<clears throat> 이쪽에는 안 보이는데 일단
아, 이거 이쪽 우리 쪽으로는 안 줄 것 같으니까.
무맹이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해?
설마 일로 주겠어?
앞에 사람, 앞에 사람. 160 방향. 핑 찍었어요.
돌에 있다.
뒤에서 오네?
갔나 봐.
동맹님 자리가 좀 위험한데? 엄폐가 너무.
왼쪽으로 뛰는 중.
왼쪽으로 뛰었어요.
나무.
네, 바로 앞에도 있네. 아, 조져. 아,
하나 기절.
나이스.
끝.
아까 걔네들이에요, 아까 걔네들.
왜 나한테는 안 보여?
나무 뒤에 있는 거 기절이에요.
주황 바지. 백방.
아, 여기 한
쉬. 마침 대길.
쟤 왜 이리 안 주고? 주황바지 겁나 안 죽네.
두 마리 기절?
네. 힐 좀.
제 바로 앞에. 다운. 아, 이 자식들.
얘네가 왜 우리 뒤에서 오는 거야? 연막 어그로 딴 데다가 깔게요. 아, 내가 또 이게 없었구나, AR.
예, 소음기, SR 소음기.
그래서 더 안 맞았구나.
SR 소음기 없어.
아, 구상이랑 없네. 손까지 있었나? 있었네.
완전 건너가야 돼요. 멀리 건너가야 돼요.
도트를 먹어주고,
예, 구상 있어요.
오케이.
SR 소음기 섞었어요?
구상 여기 두 개 있어요.
SR 소음기.
오케이.
조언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떨궜어요. SR 소음기.
네.
나 이제 힐템 342. 서클 10초. Oh my god, shut up.
네.
점 341, 341.
백. 왼쪽 보면서 가야겠다. 잠깐만, 물로 뛸까? 아씨.
바로 앞에 건너가는 애 있다. 하나.
이럴
다리 건너야 하나. 하나, 두 명, 두 명.
그러면은
제 바로 앞에 건너기 전에 두 명.
다리로 건너고 있다는 거죠. 아, 죽일 수 있겠어요? 하나? 하나라도?
하나는 죽일 수 있어요.
지금 쏴야 되는데, 이거? 여기 건너가면은, 이제 안 나온다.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나머지 공장?
아니요, 입구 쪽.
하나 공장. 하나 더 기절.
확인, 하나 공장 확인, 확인, 확인.
라스트 공장.
오케이. 오케이, 나 물로 뛰는 중.
확인, 확인, 확인.
물로 이렇게 점프해서 가면 빠르거든요. 여기 얕아가지고. 창고로 들어갔다는 거잖아요.
1평집 쪽, 1평집 쪽, 1평집 쪽.
예? 1평집 없는데?
1평집 쪽에.
응?
1평집 쪽에 하나, 말이, 하나 글로 기어갔는데?
1평집 뒤로 갔어요. 아예 창고 뒤로 빠지는 것 같은데?
응? 잠깐만, 내 앞에 말한 1평집 맞죠?
네, 맞아요. 하늘색 옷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반응이 없는데?
이쪽 라인으로 뛴 것 같은데?
아닌데? 내가 봤는데, 분명히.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안 보여요. 아, 그 1평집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안 보여.
하나 뛰는 것 같아서
와, 뭐야.
돌 쪽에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오른쪽에 있었는데, 이거?
제 쪽에 하나, 제 앞쪽에 하나.
위로 올라갔다. 아, 양각이다, 이거. 조졌다, 이거. 피 없다, 피 없다.
조졌다. 아.
다음
아이씨.
들어와요, 들어와요. 얘가 끝났어.
지금 우리 계속 기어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제 딴 데서 또 쏴. 아래 집 라인에서.
우리 엉덩이 쪽으로 가요, 엉덩이 쪽, 여기.
아, 갑바 없다. 아, 미치겠네. 30초. 와, 이거 저 산이야? 에바, 세바, 쿠바, 삐바. 씨.
나 자꾸 보내지 마라.
응?
쿠바?
쿠바, 쿠바.
아, 이거 어쩌냐.
아씨, 이거 못 올라갈 텐데, 이거 보통.
러블리 프린세스님 안녕하세요.
나 연막 없고 수류탄 4개.
팔로우 감사합니다.
나도 철탄 하나도 없어.
술탄 하나. 저 힐템 엄청 많아요. 필요하신 분?
일단 들어가야 힐템도.
지금 들어가야 돼요, 일단.
저쪽 집으로 가야 되는데.
저 위에 싸우곤 있거든요, 지금. 아, 이거 오른쪽 밑에서 올라올 것 같아.
올라온다, 하나.
하나 어디? 아, 확인!
밑에.
아, 하긴.
마라인 뒤에.
둘, 둘, 길리도. 길리 기절.
하나 한 대. 하나 기절.
쟤도 개피인데? 경박 떴다. 쟤 맞겠지? 내가 세 대 맞춰놨을
네, 마침내 킬 떴어요. 마침내 킬 떴어요.
오케이, 이제 위에. 발소리. 우리 발소리인가? 조심해봐요.
네, 일단 없어요. 9명 생존. 6명 저희 빼고. 바로, 아, 이거 씨, 미쳤다.
힐템 필요한 거 없어요?
저 아래 한 팀.
저, 331.
큐링님님 안녕하세요.
피가 너무 필요하다. 네.
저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서클 쪽으로는 빨리 가야겠지.
오케이, 오케이.
하나, 기절 이거 어디 싸운 건지 알아요?
경박사 생존 두 명밖에 사람 없어요 지금.
뒤에 있다.
한 대 다운.
아, 걔, 살려도 되겠다.
바로 바로 사망. 라스트 한 명이에요 지금.
그러면 아까 싸운 데 어디였어요? 거기야 답이야.
밑에, 밑에, 밑에. 95방향.
아, 그럼 얘네 일로 올라와야 돼, 우리 쪽으로. 저기로 못 올라와. 아니면 산, 돌 위에 쏜 건가?
몰라, 아마 저기 싸우는데 제가 어디다 쏜 건지 모르겠어.
자, 피 좀 채워갈게요.
네.
아, 저기 온다! 자기장 밖에 S방이야.
내가 잡을게요. 나 0kill이야.
이거 끝났어, 끝났어.
싫어요?
0kill이야.
오케이, 여기. 빨리, 빨리. 지금 핑 찍어놨어. 빨리 죽여, 빨리.
경박사. <laughs>
빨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뺏어 먹을 수 있었는데 까비.
경기 사망.
결국 누구도 먹지 못했다.
아, 존나 짜. 어.